예수님의 정체. 마태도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오늘 누가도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세례 요한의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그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거를 제자들도 몰랐어요. 마태복음 16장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이게 물을 때는 그게 예수님 제자 사역 후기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제자 사역을 마감하려고 할 때 제자들 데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셔서 사역을 마감하셨는데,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다가 맨 마지막에는 저 북쪽까지 올라갔다가 그리고 다시 남쪽으로 내려와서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예수님 사역의 마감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이제 뭐 그 앞을 못 보는 사람도 만나고 뭐 삭개오도 만나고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 마지막 때가 임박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뭐 그러면 제자들이 합창을 해야 되는데 합창은 안 하고 독창만 베드로가 혼자 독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군지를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시냐라고 하는 거를 지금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한테 소개하면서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있다. 세례 요한도 옥에 갇혔을 때 제자들이 계속 예수님에 대한 보고를 하니까 제자들을 이제 예수님께 보내가지고 오실 그이가 맞는지 아니면 다른 일을 더 기다려야 되는지, 예수님이 선지자인 건 확실한데 예수님이 선지자인가 아니면 메시아인가. 그래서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봤던 질문입니다. 예수님 물어보면 답을 해요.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물어보면 답을 하시는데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대답할 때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그러면서 너희가 보고 들은 거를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지금 사역하는 거를 이렇게 보고 또 예수님이 사역하는 거에 대해 들은 거를 요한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라. 그래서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들은 것만 전하지 말고 본 거를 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본 거, 들은 거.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라 하라. 그래서 오늘 그 22절에는 두 가지 내용이 이게 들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적에 관한 말씀. 메시아가 오면 이적을 행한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예수님 오셔서 놀라운 일을 이렇게 행하시면서, 오늘 여기 귀신들이 지금 많이 고치시고 맹인들을 보게 하고, 우리가 축기 사역, 또 맹인을 고치는 거, 못 걷는 사람이 걷는 거, 나병을 치유하는 거, 죽은 자를 살리는 거, 뭐 등등 해서 이런 사역을 메시아가 오면 할 거라고 예언이 이미 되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직접 그렇다 이렇게 대답 안 하고 보고 들은 거를 가서 이야기하라. 이 예수님의 사역이 곧 메시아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메시아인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또 어떤 바리새인들은 와가지고 한번 우리한테 눈앞에서 표적을 한번 보여봐라. 그러면 믿겠다. 근데 그때는 우리 주님이 내가 너희한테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러면서 표적 보여주시기를 거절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이적도 행하시고 표적도 행하시고, 이적과 표적을 통해서, 이적은 그 헬라어로 두나미스, 힘이라는 겁니다. 힘. 표적은 헬라어로 세메이온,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확증하기 위해서 쓰는 사건. 그래서 예수님은 그 강력한 영적인 힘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또 그 외에 여기 뭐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여기까지 이거 메시아의 사역이에요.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을 할 거라고 구약 이사야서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는데, 보고 들은 거를 가서 전하라. 내가 메시아다. 두 번째 말씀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라 하라. 그러면서 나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이것도 구약 이사야서에 예언된 내용이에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라. 예수님께서 아주 콕 집어서 그 구약의 예언을 통해 가지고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확증해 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3절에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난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시험에 드는 사람은 참 저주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시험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성경을 보면 바리새인, 서기관, 이 사람들은 구약의 율법도 가지고 있고 메시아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넘어지고 시험에 든 사람들. 근데 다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제자 된 사람들이 있고 예수님 따라다니던 무리도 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무리 가운데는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도 섞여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제자로 부르심을 받지 못하고 제자들로 부름받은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부럽다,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따라다녔던 사람이 있는데, 가룟 유다가 자기의 귀한 직임을 버리니까 그 초대교회 때 그 자리수를 채우기 위해서 복수 추천을 통해 가지고 그 제비를 뽑아서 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때 택함 받은 사람이 맛디아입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도 아니었는데 따라다니다가 제자가 됐던 맛디아 같은 사람. 그러니까 이 무리 가운데서 한 사람이 또 마지막으로 뽑힘 받았는데 그게 맛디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맛디아 같은 사람들이 성경에 보면 많이 나와요. 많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는데 구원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 얘기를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하신 내용에 관한 말씀입니다. 결론은 내가 메시아 맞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확증해 주시고 아마 돌아가서 보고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달하기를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그러십니다. 뭐 기다릴 게 없다고 얘기하십니다. 요한이 죽기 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죽었기 때문에 아마 평안하게 죽지 않았을까. 요한복음에 보면 그 예수님의 사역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넘어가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오늘 마태나 누가나 마가는 그런 내용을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확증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보냈고 제자들이 아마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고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넘어지고 어떤 사람은 세워지는데 오늘 세워지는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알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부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